잠실로 11시까지 보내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 진짜 귀엽죠? 지금 저는 고속터미널 왔고요. 오늘부터 다시 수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꽃을 사입하러 왔어요. 지금 시각은 오전 7시고요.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 깜깜하거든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
네, 저 여기 이태원인데요. 잠실로 11시까지 보내려고 하는데 가능할까요? 네, 꽃바구니예요. 10시쯤 픽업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었겠다.
아, 그렇게 한 번씩 모임을 하거든요.
아, 저도 옛날에 스키장 가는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선생님 스키 다 하세요?
네.
어,
근데 언젠가부터 되게 안 가지고 공포스럽게 느껴졌어요.
안 가죠. 아,
언젠가부터.
나이 들면서.
원래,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되게 좋아해서 막 엄청 높은 데 가서 내려오고 막 이랬었거든요.
나이 들면서 안 하게 되더라고.
음,
근데 어느 날 되게 제일 높은 데 올라갔는데 막 아래를 보는데 되게 까마득하게 느껴지고 그러면서 약간 한번 뭔가 겁이 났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막 갔다 오면은 막 몸이 너무 쑤시고
맞아.
맞아.
막 또 춥잖아요.
피부 엉망되고 얼굴.
<laughs> 그니까 피부 엉망되고 진짜. 그래서 진짜 언젠가부터는 스키장 가는 게 약간 아, 사서 고생한다는 느낌이 좀.
맞아, 맞아.
그쵸?
일부러 포장지를 사용 많이 안 하는 것 같아. 요즘 트렌드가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환경오염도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쓰이는 포장지가 대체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그니까.
뭔데 그게 70만 원이에요.
뭐길래?
백팩인데 90년대 때 유행했던 게 다시 유행하고 있대요.
아, 요즘 다 복고가 유행해서 그런가 보다.
음.
그쵸?
레트로라.
진짜 예쁘게 잘하셨어요.
꽃을 사입해서 작업실로 왔거든요. 지금 제가 정리하고 있는 이 꽃은 산수유라는 꽃이에요. 산수유는 이렇게 노란 색깔 꽃이 피는 이제 꽃나무 중에 하나고요. 산수유 꽃이 거의 이런 꽃나무들 중에서는 제일 처음 펴요. 그래서 이제 봄을 알리는 꽃으로 유명한 그런 나무예요. 저는 얘를 지금 다 하나하나 펼쳐가지고 여기 병에 꽂아두려고요. 근데 이런 나무들은 이제 볼 때는 예쁜데 처리할 때가 좀 골치가 아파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밑둥이 너무 굵다 보니까 이제 쓰레기통에 버릴 때가 너무 힘들어요. 얘를 잘라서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꽃나무들을 또 너무 좋아해서 이제 포기할 수가 없어요. 꼭 사두는 그런 소재 중에 하나거든요. 진짜 예쁘다. 아무렇게나 꽂았는데 진짜 예뻐요. 초점이 잘 안 맞죠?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제 맞죠? 라넌큘러스인데 약간 레몬빛이 도는 되게 되게 페일한 느낌이 있는 그런 노란 색깔이 감도는 라넌큘러스예요. 얘는 이제 일본 라넌이고요. 얘가 무려 한 대에, 한 단이 아니라 한 대에 5,000원씩 해요. 얼굴이 큰 것도 아닌데 되게 비싸죠. 요만한 게 5,000원. 너무 비싸죠. 근데 예뻐서 샀어요. 그리고 요즘 제가 매번 사고 있는 스위트피. 얘도 이제 노란빛인데 엄청 예뻐요. 얘도 아까 보여드렸던 라넌이랑 마찬가지로 조금 페일한 컬러를 띈 노랑이고요. 그리고 얘가 진짜 예쁨의 포인트는 이 줄기가 잘 안 보이시죠? 이 초점이 너무 안 맞아요. 이 줄기 끝의 컬러가 약간 되게 카키 색깔? 옅은 카키색을 띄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이 컬러에 제가 오늘 반해가지고 이번 주 하반기 수업은 다 요런 느낌의 컬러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작품들을. 진짜 귀엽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컬러의 라넌큘러스예요. 되게 피치빛이 살짝 감도는 마치 막대사탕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
짠! 얘도 일본에서 온 펜지고요. 이게 색깔이 한 잎에 여러 가지 톤이 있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일본 꽃들이 섬세하고 색깔이 되게 아름다운 그런 꽃들이 많아요. 근데 단점은 조금 약하면서 비싼 편이에요. 요것도 펜지도 한 단에 지금 엄청 비쌌거든요.
제가 최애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굉장히 못생겼다고 우리 어머니한테 그 말을 많이 받았어요. 전 별명
봄이 간식 기다리고 있어.
해가지고 그 친구하고 3년 정도
고구마 먹고 싶어? 오세요.
처음 이태리 갔을 때 받았던 문화 충격. 어떤 충격이 있었느냐 하면 어떤 방법?
알지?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혼을 하는 경우는 예, 뭐 이혼녀 하면은 굉장히 자랑스럽고 원수가 돼야지 이혼을 하고 이혼을 한다면 완전히 원수가 되잖아요.
먹을 거예요. 맛있어요.
근데 난 저렇게 우리나라 굉장히 속상했어.
머미, 먹고 싶어요? 이제 없는데.
그냥.
저는 이제 수업 마쳤고요. 이제 대충 꽃만 제자리에 가져다 놓고 저는 이제 퇴근하려고요. 향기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말도 못할 만큼 정말. 물을 조금 주고 가려고요.
맨날 앞치마 벗을 때 저 링귀걸이를 하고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맨날 이 앞치마가 걸려요. 귀걸이 안에. 지금도 걸려가지고. 손이 진짜 너무 시려워요. 여기 엄청 춥거든요. 대충 정리해놓고 이제 빨리 나가야겠어요. 수업이 끝나면은 빨리 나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정리 대충 해놓고 저 그냥 나가버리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청소까지 할 기력이 없어요, 매번. 저도 이제 챙겨가지고 집에 가보려고요.